통근하고 어, 투출에 대해서 한번 개념을 살펴봤고요. 어, 여러분들이 한번 사유를 해보세요. 어, 사유를 해보시면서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지장간까지 다 배웠기 때문에 거의 뭐 팔자를 여덟 글자를 보는 순간에 거의 한눈에 예, 그게 다 들어와야 됩니다. 금방 어, 뭐 이렇게 따지려고 하다 보면 시간이 걸리면 안 되고. <laughs> 어, 어. 근데 이제 요런 조금 애매한 경우가 있어요. 그럼 천간에 있는 글자들이 어, 이렇게 좀 여러 글자가 있을 때, 예, 이를테면 이제 예, 비견이라든지 그런 글자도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어, 그런 글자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거를 구분해 놓은 어떤 음, 책이라든지 다른 선생님들이 없어요. 없는데, 예, 자평진전에 보면 이게 자평진전에 있는 내용을 제가 옮겨 놓은 건데, 음, 어, 구분을 해놨어요. 십이운성을 가지고 어, 지지에 통근하는 개념까지 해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걸로 기준점을 잡으시고 실제 필요하시면 여러분 실제 임상을 해보신다든지 음, 이런 쪽으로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경우는 뭐냐면 어, 천간에 이제 비겁들이 에, 비겁이 좀 있을 수 있는데, 어, 그러니까 이제 천간에 이제 비겁이 많으면 어, 천간 비겁의 성향은 일단 생각이잖아요, 그렇죠? 마음이고 어? 어떤 비견 겁재든지 간에 나랑 같은 에너지니까. 어, 그러면 이제 비견이 우리 십성할 때 다, 다 배웠지만 비견이 있느냐 겁재이 있느냐, 아, 또 뭐 어떤 글자가 얼만큼 있느냐에 따라서 다른 성향으로 나타나겠지만 기본적으로 어, 비견은 그 주체성이잖아요. 주체. 음. 왜 이게 나라 나니까 어, 어, 일간이 일간이 어떤 형태든지 간에 나로부터 어, 비롯되는 거니까 비견이라고 하는 거는 나라고 하는 어, 주체, 그렇죠? 어, 자립, 응? 어, 독립, 고집, 뭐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근데 이런 건데 에, 이러한 성향 글자들이 에, 천간은 일간이 먼저 한 글자를 차지, 한 곳을 차지하고 있는데 나머지 곳에 이렇게 똑같은 글자가 있었을 때, 음, 그러면 이게 일간이 강한 거냐, 약한 거냐, 어? 뿌리가 있는 거냐, 없는 거냐. 결론은 천간 암만 많아봤자 지지에 뿌리 없으면 헛방이라 이거야. <laughs> 어?
물론 대세운에 있을 때 지지가 뿌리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 어, 나머지 천간에 떠 있는 글자들이 에, 이렇게 그 작용을 하는데, 어, 보통 이제 그, 그 지지에 뿌리가 없이 이, 그 천간에 떠 있는 글자들을 에, 이렇게 들어가나요? 네, 이렇게 쓰나? 허투한다 그래. 허투. 어. 그러니까 빈 상태로 투간돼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그러면 마음만 있고 욕구만 있고 어, 실체는 부족한 거예요. 어. 그런 경우 많이 있죠. <laughs> 어? 사람들 있잖아요. 욕심만 많고 뭐 하려고 하는 말, 말만 이렇게 있고 실행력은 좀 떨어진다든지, 예, 그런 경우들이 천간의 동태하고 지지의 동태입니다. 천간에 뭔가 드러나 있는 글자가 있으면 어, 지지에 반드시 좀 뿌리를, 그러면서도 월지에 가지고 있으면 월지에 보통 지장간이 두 개 아니면 세 개씩 들어있기 때문에 나머지 세 자리 차지할 수 있잖아요. 일간까지 하면 네 자리고, 그렇죠? 어, 그러면 월지는 보통 특이하, 특별하게 이렇게 사회성분, 어, 또 어, 사회성은 직업성분, 또 자기의 에, 어떤 그, 어, 어, 진로를 대하는 어떤 방편의 성분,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어, 지장간에 있는 것들을 다 띄워서 쓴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활용의 범위가 넓다, 다양하게 쓴다, 다재다능하게 쓴다, 이런 부분들인 거예요. 지장, 지지에 감추어져 있던 에너지가 발용돼 가지고 어, 투여, 투간된 거니까, 그렇죠? 어, 투간된 거니까 잘 쓴다라는 거예요. 쓰는데 이렇게 이제 비교, 비겁일 때는 지지에 이렇게 뿌리가 없이, 만약에 뿌리가 없이 허투한 어, 이렇게 글자가 올라갔다. 아, 올라간 것보다는 차라리 어, 이렇게 이건 역이라고 하고 그 어, 이건 이제 묘지라고도 얘기하죠. 그렇죠? 고지라고도 얘기하고 사유축 운동, 어, 경금 운동을 하는 고지니까 고지가 고지 하나 있는 거. 즉 여기에 어, 경이 있으면 신이라든지 어, 유라든지 에, 이런 글자가 있으면 더 강하게 되는 건데, 그게 아니더라도 아니더라도 고지 하나만 있는 것 못하다. 이게 더 강하다라는 거예요. 이게 더 강하다. 아, 이렇게 음, 강하다는 거고, 그런데 어, 같은 고지라고 하더라도 어, 지장간에 에, 여기에 이제 어, 을목 같은 경우는 신정무가 있는 거고, 어, 여기는 어, 계신기가 있는 거죠. 축 중에는 어, 계신기가 있는데, 어, 아니, 그러니까 뭐, 양, 그, 이 한 달 걸로 보면 이렇게도 보지만 신중의 삼만큼이 만약에 신금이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적다라고 하더라도 한, 한 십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하더라도 뿌리에 근을 따질 때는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 마치 뭐와 같냐면 어, 이 커다란 뭐 은행나무나 아니면 어, 무슨 큰 초목이라고 하더라도 시작할 때는 조그만 씨나 뿌리부터 시작하잖아요. 조그맣잖아, 씨나 뿌리는. 근데 그 인자가 들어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지에 통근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따집니다. 근데 이렇게 아예 없는 것보다 이렇게 여기라도 있는 게 낫다. 근데 이런 경우는 그렇게 따지는 않아요. 이거는 뿌리가 없는 거죠. 음, 뿌리가 아예 없는 게 되는 거고, 어, 기본적으로 그냥 어, 이게 이제 만약에 천간에 올라간 글자들을 봐야 되겠지만 제격이 되는 거죠. 어, 정제격이 되는 거고, 어, 어, 만약에 에, 이렇게 같은 정재라고 하더라도 어, 진술축미를 놓고 보면 진이 있고 술이 있는데 진이 훨씬 을목이 살기가 좋죠. 어? 어. 왜냐하면 진토는 똑같은, 그러니까 십성으로 보면, 그러니까 자평진전은 아, 뒤에 보면 이런 계절도 계절의 배합이나 이런 걸 얘기를 하고 이랬지만 계절이나 시기의 배합을 가지고 얘기를 한 거는 궁통보감이에요. 조화원약이라고 하는 거. 그거를 같이 공부를 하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자평진전에서는 이것도 제격이고 이것도 제격인 거예요. 정제격, 정제격 똑같이 제격인데, 제격인데 어, 이거를 그냥 계절의 개념을 넣어본다라고 하면 진, 진월의 을목이 훨씬 더 만족스럽고 생존하기가 좋은 조건이라는 거지. 즉, 이 진토라고 하는 정재를 취하기가 아주 더 수월하다라는 거예요. 이 술은 신유술의 술인 거고, 어, 그쵸? 술 중에 칠살이 있어서, 칠살 신금이 있어가지고 항상, 어, 그쵸? 축중에, 축중에, 축중에도 어, 신금 칠살이 있고, 술 중에도, 물론 술 중에는 화극금이 좀 돼가지고 좀 덜하지만, 이 여긴 재생살 돼 있고, 어, 이렇게 그 술 중에 신금의 에, 이 메마른 토에 에, 이렇게 에, 에, 이렇게 그 어, 미전체화되는 형국에 가지고 뿌리 내리기가 좀 어렵죠, 그렇죠? 근데 여기에는 계수도 있고, 그렇죠? 어, 계수도 있고, 어, 기본적으로 을목에 뿌리도 있고 하기 때문에 훨씬 더 어, 잘 이렇게 이제 뿌리를 내릴 수가 있고, 축에도 그런 게 없어. 축에도 없고, 어, 이제 미 같은 경우 똑같이 어, 식신격이라고 하더라도 어, 식신격 요렇게 붙을 수도 있고 이렇게 붙을 수도 있는데, 일로 붙으면 이렇게 붙잖아요, 그렇죠? 월로 붙으면 축월의 정화고 미월의 정화가 될 수가 있고 정미일주가 될 수가 있고, 근데 월로 보는 거는 격으로 쓰기 때문에 훨씬 더 범용이 넓어요. 월로 가는 거는. 근데 항상 여기에 살이 들어있어서, 그렇죠? 어, 살이 들어있고 재생살 하려고 하는, 음, 재생살 하려고 하는, 그러니까 식재관인데 식재살인데 에, 이렇게 그 어, 그 살로 귀결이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렇게 정축이 되면 백호, 백호라고 하는 거예요. 정축이 되면. 어? 어, 어, 그러면서 이제, 예, 이, 이 금고를 놓았다라고 얘기를 해요. 사유축이니까. 음, 금고를 놓아서 재물 욕심이 많고, 어, 또, 어, 천간은, 어, 이렇게 그, 아, 그쵸? 정화의 음화를 놓아서 부드럽고 유화한 듯하지만, 어, 지지로는 축에 백호 기운이 있어서, 어, 또 탕화 기운이 돼서 자기 성정이 한 번씩, 예, 확확 이렇게, 예, 변동되고 일어날 수 있는, 예, 그러면서도 재물에 대한 욕심은 많은 거죠. 재물 재고를, 재물 창고를 놓아가지고. 어, 그런데 또 이 그 정축은 신유가 공망이 되니까 다 재고 기운들 중에서도 재물을, 어, 이렇게 따박따박 식신생재로, 어, 기토로, 기토로 식신생재로 차분차분 차곡차곡 모으려고 하는 것보다도 한 방에 땡기려고 하는 이런, 이런 욕심 좀 있어요. 그래서 공망 기운을 타가지고 한 방에 싹 날리는, 다른 재고 기운하고 조금 다른 이런 속성들이 있어요. 음, 근데 일간의 뿌리 역할로 놓고 본다라고 하면, 어, 축에는 전혀 연결되는 고지의 역할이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미가 되면, 미가 되면 훨씬 미중에는 미중의 정화. 아, 미중. 물론, 어, 미중의 정화는, 어, 오월에서 올라온 거고, 미중의 정화나, 아, 을목은 쓰임이 다 이렇게 갈무리가 되고 신월에 에, 을경, 어, 을경합하고 정임합해가지고 열매를 맺으려고 하는 그런 에너지이긴 하지만, 이거를 일간의 근의 입장으로 놓고 볼 때는, 어, 미중 정화에 근이 있다라고 보는 거고, 여기는 근이 없다라고 이렇게, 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어, 비견을 두 개 얻는 것, 어, 두 개 얻는 것을, 어, 얻는 것이 지지에 역이 하나 얻는 것만 못하다. 아, 예, 그렇죠? 어, 이렇게, 어, 이건 이제 묘니까 인묘진을 봐서 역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좀 전에 살펴봤듯이 진월의 을목보다 여기에 만약에, 에, 을술로는 없겠지만, 그렇죠? 음, 을술로는 없겠지만, 어, 뭐 을유래든지 뿌리가 없잖아요, 그렇죠? 유월의 을목 같은 경우라고 하면 진월의 을목이 훨씬 뿌리가 더 강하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아, 강하다라고 하는 의미가. 음. 그래서, 어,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어, 똑같은 개념으로, 어, 미월의 정화가, 미월의 정화가 정이 이렇게, 음, 두 개가 이렇게 있는 것보다도, 어, 이렇게 좀, 아, 이게 더 강하다고 볼 수가 있다.
어, 천간의 비견 세 개를 얻는 것이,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세 개를 얻으면, 어, 이거 이제 뭐 천간 일기격, 일기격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일기. 음, 보통은 어, 청하다, 어? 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한 기운, 한 에너지로만 음, 이렇게 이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예, 이건 연월일시가 보면 똑같은 에너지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보통 지지일기라든지 천간일기라든지 이런 경우들은 내가 만약에 음, 그 만약에 올해 같은 경우는 어, 임인이잖아요, 그렇죠? 어, 임인이니까 어, 이렇게 이제 에, 이민, 어, 이민, 이민이 있죠. 어, 이민이 어, 음, 이렇게 그 있을 수가 있는데, 이 임수가 천간의 일기가 돼 있지만 지지로 보면, 지지로 보면 어, 어때요? 뿌리가 하나도 없죠, 그렇죠? 어, 하나도 하나도 없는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건 이제 뭐 기존관법에 예, 그러면 이게 일간 대비 비견들이 있어서 이걸 어? 신강하다고 할 거냐, 그런 게 아니고 뿌리가 없, 없고 전반 전체적으로 어, 수생, 목, 목생화, 인중의 병화로 해가지고 어, 이렇게 어, 아니면 어, 인, 인중의 갑목, 갑목, 병화, 무토, 어, 그쵸? 금, 수생, 목, 목생화, 화생토, 음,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비견이 비견이 식신을, 식신이 재성을, 재성이 에, 관성을, 그쵸? 편관을 이렇게 쭉 음, 순생하는 음? 이런 구조잖아요, 그쵸? 음. 그러니까 이게 내가, 내가 일간이 에, 뭔가 이렇게 그 자기 재주 재능을 에, 펼쳐가지고 어, 칠 살까지도, 음, 칠 살까지도 어, 이렇게 이제 보는 어, 그런 형국에서 이런 구조들이 대부분 보면 아, 이, 이런 경우가 전문가 사주예요. 예, 전문가 사주. 그러니까 일생 전반에서부터 종반까지 예, 이 에너지의 동태나 형태들을 그대로 이어가겠다라는 거예요. 중간에 변동 없이, 변화 없이, 그렇죠? 음, 그래서 어, 이런 경우들이 크게 보면 운에 의해서, 운, 운에 의해서 작용력을 많이 하죠. 어, 그러니까 이런 구조들이 보통 숨겨진 천재, 비운의 천재 이러기가 쉬워요. 어, 운을 만나면 이러한 일관된 한쪽으로 방향성을 잡은 에너지들을 가지고 다른 사람이 내는 그러한 어떤 그 결과보다도 성과보다도 훨씬 두드러지게 크게 낼 수가 있다가 되는 거고, 운이 어긋났을 때는, 음, 운이 어긋났을 때는 운이, 운이 어긋난다라는 건 이렇게 수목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수목의 에너지를 완전히 그 엇나게 하는, 어? 뭐 금운이라든지 지지로, 지지로 금운이라든지 뭐 토운이라든지, 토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도, 수, 목국, 수국, 어, 그쵸? 수국, 토국수를 하고 목국토를 하잖아요. 이런 에너지, 이런 운이 오면, 어, 이건, 이건 자기의 어떤 역량이나 에너지를 발휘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는 경우를 이제 별격으로도 보기도 하고, 어, 외격으로도 보기도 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전에 그 연애자평이나 삼명통회나 그 기존 삼 대 그 텍스트 나오기 이전에는 그, 그 전에도 어떤 그 쭉 그 명리의 이론들이 있었겠죠. 그렇죠? 음. 그런 명리의 이론들을 어, 뭐 만민형이나 뭐 이런 그 서자평이나 어? 음. 또 이러한 그 어, 장남이나 어, 이런 양반들이 그걸 다 이렇게 모아서 어? 모아서 좀 집대성을 했고 백과사전식으로, 아니면 자기 이론도 조금 가미를 했고 어, 이런 부분들이 많아요. 많아서 격의 숫자도 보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격을 공부를 한다라고 하면 어? 머리가 찌근찌근한 거야. 이거 다 어떻게 외워야 되나. 어. 근데 선하고 저기 그 심효첨 선생이 잘한 게 있어요. 이걸 싹 정리를 해가지고 여덟 개로 탁 나눴어. 여덟 개로 모이 해가지고 쭉, 어? 뭐 다 발굴할 거 발굴하고 살 발견할 거 발견하고 딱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어, 잡격으로 음, 이렇게 모았어요. 딱 아홉 개로, 어? 아홉 개로 모아가지고 공부하기가 참 아주 간편하게 돼 있어요. 어. 근데 이것도 좀 힘들다 그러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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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체계가 잘 잡혀있지 않으신 분들은. 어. 아, 그러니까 임오는 임오대로, 임오는 사임오가 나오지 못해요. 임일간 중에서는, 어, 임일간 중에서는 임밖에 안 돼요. <laughs> 그거는 어, 이렇게 그 어, 천간 일기격이 나올 수 있는 구조들이 있어요. 임은 어, 이, 그, 그게 있고, 기, 기는 기사가 있고, 무는 무오일주만 있고, 무오만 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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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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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이렇게만 있어요. 그래서 이 경우 이제 이런 경우는 어, 여기에 에, 비견을 이렇게 세 개 얻는 것보다 지지에 이렇게 어, 장생이나 어, 록인, 에, 록이나 그렇죠? 어, 왕지나, 음? 왕지나 이런 거를 어, 얻는 것이 더 어, 갑목의 힘이 힘의 어떤 음, 세기로 본다라고 하면 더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게 이제 그 특, 특이한 특별한 그 자평진전의 관법 중에 음장생에 대해서는 뿌리를 인정을 합니다. 음장생에 음간의 장생, 음간의 장생. 그러면 을은 오가 되고 정은 유가 되잖아요, 그렇죠? 음, 요 장생에 대한 부분을 인정을 해서 어, 뿌리가 있고 어, 한 개, 그 뿌리를 한 개의 여기, 에? 어, 여기로 봅니다. 그러니까 아까 어, 진월에, 그러니까 진이, 진이 을진, 을진으로는 있을 수 없으니까 진시나 어, 월이나 이렇게 있으면 이게 여기가 되는데, 에, 이렇게 오가 있어도, 진이 없고 오가 있어도, 그렇죠? 오가 있어도 요거를 뿌리로 본다. 이거는 어, 실제 상황에 일단 여러분들이 이렇게만 기억을 하시고 실제 이런 케이스가 있으면 잘 적용을 한번 해보세요. 어, 잘 적용을 해보면 보통 아예 출생한 신생아라든지 초등학교 미만에 뭐 전후에 이런 정도가 조금 운을 구분하기가 조금 쉽지 않은데 이미 조금 성인이 돼가지고 어느 정도 자기 일을 하고 있는 경우는 조금 확실치 않으면 조금 뭐 내가 도사 흉내 내지 말고 물어보면 돼요. 요때 어땠느냐, 뭐 하고 있느냐, 뭐 하려고 하느냐 이런 거 보면 팔자만 정확하다라고 하면 그 팔자에 따라서 반응을 합니다. 작용을 하기 때문에 짚어낼 수가 있어요. 내가 오나 정, 정일간이 유를 가지고 어, 음장생의 뿌리를 내리고 있는지 음? 음, 그렇지 않은지를 보실 수가 있다. 그래서 비견겁재는 친구의 도움이 있는 것 같고, 뭐 이건 이제 비유를 한 거니까 천간에 중요한 거, 천간에 비겁이 많은 것이 뿌리가 깊은 것만 못하다. 아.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경경경이 돼 있잖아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 이런 경우가 만약에 지지에 뿌리가 없었다라고 하면, 응? 헛방인 거지. <laughs> 헛방인 건데 이런 경우는 이제 이렇게 되니까 이, 이 경들이 다 살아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경이나 갑이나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서로 그래서 이게 이제 경쟁 구도도 되는 거고 그러한 비견의 성향이 더 드러난다도 되는 거고, 이게 없으면은 그런 마음만 가지고 있다는데 이런 게 있으면 다 뿌리들이 강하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면서 여기 예를 들어서 축이나 경축으로는 없지만 있을 수는 없지만 축이나 축 중에 신금이나 술 중에 신금이라든지 이런 구조들이 있으면 더 뿌리를 내리는 거예요. 더 뿌리를 내리면서 술인데 예를 들어 이걸 이제 허자로도 보죠. 이렇게 그 신유술이 또 방국을 하잖아요. 음, 방국을 하면 이거 쓸데없는 건데 양인이 양인이 있어봤자 쓸데가 없는 거야. 어, 귀인이나 어? 정관이나 <laughs> 뭐 이런 게 있는 글자, 재고귀인 이런 게 있는 게 좋지. 뭐 이를테면 어, 갑자일주에 항상 말씀드립니다만 어, 이, 이 인시면 병인시가 되거든요. 그럼 여기에 자축, 축, 축이 들어가잖아요. 그죠? 자축, 인이 들어가니까. 그럼 축은, 축은 어, 이렇게 갑목일간한테는 음, 천을 귀인이 되고 재고귀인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숨겨진 재물창고가 있다라고 해서 아주 좋게 보는 거예요. 어. 근데 이렇게 있는 글자들은 어, 협자, 허자 이렇게 얘기하는데 쓸데없는 거예요. 재물만, <laughs> 고집만 더 피우게 하는 거지.
<laughs> 아무, 아무 쓸데없는. 어. 그런데 어쨌든 이렇게 이게 또 그러면서도 이게 인신이 있다든지, 그렇죠? 어, 뭐 사신은 조금 덜합니다. 사는 합, 합이 먼저 되기 때문에 같은 형이라고 하더라도. 음. 근데 인신이 되어 있는 경우는 뿌리가 흔들리죠, 그렇죠? 어. 그러면 이렇게 천간에 있는 글자들이 뿌리를 가지고 있으려고 하는데, 음, 이렇게 어, 뿌리가 어, 완전히 좀 흔들릴 수 있는. 근데 여기에 예를 들어 술이라든지 뭐 자라든지 이런 글자가 있으면 이렇게 술하고 아니면 자나 진이 있으면 이렇게 합을 하고 해서 뿌리가 유지가 된다예요. 어, 유지가 된다인데 그런 게 없을 경우에는 어, 이렇게 신은 뿌리가 뽑히기가 쉽죠. 어, 쉬워요. 그래서 이렇게 뿌리가 깊은 것만 갖지 못하다. 양간이 고를 만났을 때 예를 들어 어, 임이 진을 만나고 병이 술을 깔고 앉은 경우, 이건 일주로도 그냥 있죠. 음, 임진하고 어, 병술이 이, 되는데 깔고 앉는 경우는 수와 화가 각각 자신의 고에 어떻다? 통근을 한 거다. 자, 고지를 볼 때는 어, 이게 이제 이걸 자주와 입묘라고도 얘기를 하잖아요. 어, 이게 이제 어, 무술도 돼 있고 어, 무술 이런 글자들이 다 정축, 어, 정축, 개미, 음, 개미 이런 글자들이 다 입묘하는 글자들이거든요. 요, 요 글자는 뿌리가 없죠, 그렇죠? 이런 글자는 뿌리가 없고, 근데 이런 글자들은 진중의 계수, 어, 어, 술 중에 정화, 그렇죠? 어, 술 중에 무토 이런 글자들은 뿌리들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입묘한다라는 거는 어, 우리 그 어, 십이운성 할 때 배웠지만 어, 일간이 입묘하는 거는 여러 가지 성향이 있어요. 일간이 입묘는 어, 건강상에, 특히 정신건강상에 내가 땅에 묻힐 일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심리적인 변동폭이 강하다가 되는 거고, 또 그리고 내 건강적인 부분도 내가 한번 묻힐 일이 있으니까 살면서 크게 아프거나 병을 들을 일이 있다가 되는 거고, 그렇죠? 어. 그리고 어, 비견이니까 잘할 때는 형제되니까 형제를 묻어버린 아픔이 있을 수 있다가 되는 거고, 어, 나와 형제가 같은 에너지를 쓰니까 어, 이렇게 그 내가 잘 되면 형제가 어렵거나, 어, 형제가 잘 되면 내가 어렵거나 이런 이런 희소관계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고, 어, 그렇죠? 어. 그리고 어, 비견을 내가 밑에 깔고 있잖아요, 그렇죠? 어, 깔고 있으니까 이 비견 위에 내가 아, 이렇게 그 우뚝 서려고 하는, 예, 그런 어떤 호승심 같은 거, 명예심 같은 거 그런 부분도 있다라는 거고, 살면서 이렇게 고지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고지가 형충으로 움직일 때가 있어요. 어, 뭐 진이라든지 미라든지 음, 아니면 축이라든지 이럴 때는 천간에 올라와 있는 글자들이 예, 입묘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예, 입묘할 수가 있다. 그럴 때에 예, 내가 반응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하는 얘기 뭐냐면 이렇게 천간에 떠 있는 글자들의 힘의 색이나 뿌리를 따질 때는 음, 고지에도 같은 에너지 어떻다? 아, 뿌리를 내린다. 아, 뿌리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어, 그래서 어, 이런 경우도 그렇죠. 어, 그 어, 정임 정 병신이 암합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음, 암합을 하고 있는데 어, 정화겁재가 내 정재를 어, 호시탐탐 안에서 어? 어, 보고 있으니까 얼마나 그 병화가 입묘도 하는데.